눈 때문에 그런가? 어?
쓸 수나 있겠어? 카메라 두 개야?
부산이.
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는 비행 모드로 전환해 주십시오. 짐을 선반이나 앞 좌석
야, 너는 붓기가 싹 빠졌고 나는 어제 파스타 먹어가지고 얼굴이
이 착륙전에는 좌석 등받침을 원위치로 세워주시고
살 뺀다며.
터져. 어?
좌석 앞에 의자는 접어주시기 바랍니다.
살 뺀다며.
살이 안 빠져.
갑자기 왜 그렇게 먹었어?
살이 안 빠져.
Please return your seat back and tray table to the upright.
나이 먹어서 살이 안 빠져. 오늘 준호가 생일 선물로 사준 신발을 신고 왔지.
승무원의 별도 안내가 있을 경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The use of cell phones is permitted when the main cabin door is open and following the cabin crew's
별로 안 신었어. 아, 이거
저 아래에서 찍으면 턱살 나오거든요.
전자기기가 좌석 사이에 끼어 파손되거나 화재의
위에서 찍으면 아, 이렇게? 예.
야, 내가 처음이라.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Please note, to avoid damage and the risk of
이게 뭐야, 이게.
너 많이 이거 많이 들어봤어?
in-flight fire, avoid placing cell phones near the seat back
심지어 이것도 아니 원래 그
아까 형이 들던 게 나아.
and armrest.
그래?
그럼. 요거는 헬멧에다가 붙여, 헬멧에다가.
기내 감압 시에는 선발 속에 있는 산소 마스크가 내려옵니다.
이건 노크
자세가 안 나와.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때 산소 마스크를 앞으로
아, 그래?
시선에서.
잡아당겨 호흡을 몇 번 하신 다음 끈을 머리에 맞게 조여주십시오.
그냥 이걸 좀 많이 쓰는 것 같아요.
To put the vest on, slip it over your.
요즘에는 카메라를 어디서 드나? 카메라를 보면
좋아? 그러면 이게 더 이상한 이러고 이게 더 이상한 거 아니야?
지금
너 많이 나오는 거 좋아.
뭐야? 아니, 아유, 하나하나 다 알려드려야죠, 제가.
아, 그래?
나는
피디님이 알려주는
아, 진짜요?
고마워 준호야. 너가 어? 배우 가수 준호가 내 카메라맨을 해주고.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계시는 동안.
To inflate the vest, pull down on the red tab.
둘이 이런 촬영을 해본 적 있어? 한 지금 19년 동안?
For more air, blow into the tubes on each side of the vest.
한 번 없는 거 같아.
할 이유가 없었지.
구명복은 탈출 직전 비상구 앞에서 부풀려 주시기
솔직히 살짝 좀 오글거려요.
그렇지.
바랍니다.
오글거리긴 한데.
Inflate the vest just before exiting
그래도 오늘 좀 노력해줘.
아니, 아까 그러더라고요.
the aircraft.
뭐 밤에 뭐 좀 진지한 토크를 하자고.
이 항공기에는 모두
아씨,
그래서 내가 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고.
8곳의 비상구가 있습니다. 비상 탈출 시에는 승무원의 안내에 따라 가까운 비상구로 신속히 탈출하시기
맥주나 한잔 해.
아무튼 저희는 지금 이제 오사카로 가고 있습니다.
바랍니다. 비상 탈출 시
Smoking in the cabin and lavatories is not allowed at any
솔직히 저는 많이 안 나올 거고요. 저는 이 정도만 나올
근데 그래도 오래 알았으니까 통역 이런 걸로 좀
time.
자세한 내용은 좌석 앞 주머니 속에 안내서를
어린 시절 생각하면서 좀 도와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通訳必要ですか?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For more information, please review the safety information card in your seat pocket.
알아?
아름다운 사람들 아시아나와 함께 편안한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
아니 제가 요즘에 진짜 이거를 하고 있어서 혈당 체크.
We hope you
그래서 이게 탄수화물 뭐 먹으면 올라가는지.
근데 어제 그렇게 드셨어요?
맞아. 파스타.
왜요? 안 드셨어요?
파스타 아니요? 이거 겁나 짜게 먹었는데? 이렇게 뜨더라고.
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게 파스타 먹었을 때
혈당 스파이크 터졌을 때, 혈당 쇼크 터졌을 때가 지금.
이게 파스타야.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냥 샤워할 때도 붙이고 있어.
우와, 되게 신기하다.
뭐
아, 오늘 자켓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오늘 자켓이요?
저 오늘 자켓 입고 왔잖아요, 저.
벨루티 입으신 거 아니었어요?
예, 예.
누가 봐도 가죽 색깔이
그걸 이쁘다고 얘기를 해야죠.
조금 부러워서. 왜냐면 저는
근데 왜 안 걸었어?
<laughs> 잘 입고 있는데.
역시 이 비율이 좋으시니까.
근데 이쁘지 않아? 내가 여러 가지 가죽 다 입어봤는데
아니, 자라 진짜 옷 잘 나와.
근데 사이즈가 안 맞아. 다른 브랜드들은 핏이 또 세잖아. 지들 그 아이덴티티를 넣는다.
형, 좀 방송에 가능한 얘기를 좀 하세요.
아 그래?
지들이라고 하지 마시고 각각 고유의 아이덴티티가 강해서.
아 그 각각 각각 고유의 아이덴티티가 강해서 이게 입으면 막 예를 들어서 막 어깨가 좀 낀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등 쪽이 낀다든지 하는데 자라가 난 너무 잘 맞아가지고.
예.
아, 나 살쪘어. 나도. 나 지금 최고 몸무게라서 턱살이.
살, 나이살도 있잖아. 술살도 있으시고.
요즘에 뭐 끝까지 크림을 발라. 너 나온다고 되게 좋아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래서 내가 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했더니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된대. 이준호 씨 나오니까 <laughs> 그냥 말 안 해도 된대.
약간 카메라가 이게 살짝 광각이란 말이에요.
감각이 뭐예요? 제가 진짜 카메라에 대해서 1도 몰라요.
이렇게 보세요. 가까이 오면은 올수록 얼굴이 더 넓어지죠.
이렇게 보이는구나.
그렇죠, 그렇죠.
아, 눈이 더 처져 보이나.
약간 안 그래도 처졌는데
근데 나 연습생 때 이 정도까지 안 처졌었잖아.
약간 이렇게 해주세요.
솔직히. 나이 먹어서 점점 중력을 받아서 그래.
근데
너는 눈꼬리가 올라가서 괜찮거든? 차라리 그래서 지금 좀 뭔가 좀 더 유순해 보여.
내가 기억하는 형 이 모습 그대로인데.
뭐. 다 해. 또 뭐? 또 얘기해봐. 어?
You know I don't play right, right. I put up a good fight. Just give me the word, uh-huh.
오사카, 오사카. 카메라 돌아갑니다. 되게 LA가 돈가스 먹고 커피 먹고 그냥 뭐 안 할래요. 그냥 쉴래요. 너 몸이 진짜 이쁘다, 뭔가 지금.
이쁘게 힘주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이쁘게 나와. 뭔가 이 좀 이렇게 딱 뭐 이런 느낌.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게 리액션 하지 마세요. 꼴보기 싫으니까.
얼마나 저를 놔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놓으시면 안 됩니다.
오늘 돈가스로 놓겠습니다.
적당히 선을 지켜주십시오. 돈가스로.
예.
<laughs> 알겠습니다.
돈가스 딱 하고 내일 운동하고. 오사카에는 얼마 만에 오셨어요?
콘서트 하러 한번 왔었었어요.
약간 콘사토라고 일본식 발음으로 하시네요.
콘사토 이키 왔었다.
기마시다.
기마시타. 콘서트 기마시타.
그래서 오늘 오사카에서 이제 뭐 하실 생각이세요?
오늘 너랑 밥 먹고, 너랑 커피 마시고, 너랑 저녁 먹고,
아, 왜 다 나랑이야? <laughs>
너랑 하이볼 한 잔 때리고.
아, 헛소리 집어치워.
<laughs>
의식하지 마시고 그냥 이미지 컷으로 앞에 보거나 핸드폰 하시거나 하시면 돼요.
그게 벌써 의식한 거야.
좀 해.
어? 아니야, 막 찍어 오라 그랬어.
이 이미지가 분명히 필요해. 아, 그럼 분명히 피디님 좋아하실걸? 준호 씨가 뭘 아시네 이러면서.
자막 나가겠다.
진짜. 그럼
확실히 네가 안 해. 너가 유튜브를 해서 안 해.
도찐개찐입니다.
아, 그래?
저희는 거기서 거기에요.
<laughs>
아니, 의식하지 마시라고요. 아, 자연스럽게 이미지 컷 남기려고 하는데.
다른 주체할 수 없었어.
좋아, 좋아. 나왔다.
나왔어?
타이틀. 임슬옹의 하루.
조림,
조림, 조림, 조림.
조림 같은 거예요.
이것도 이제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치킨 카츠 좋아하시면 이것도 한번 시켜보셔도 되고요.
이런 것도 있네.
그것도 그냥 3개 시킬까? 다 먹을 수 있잖아.
좋아, 좋아. 요거 하나. 아, 정말 맛없게 찍으시네.
아, 자꾸 뭐라 하지 마.
아, 오케이.
뭐야, 왜 이렇게 카메라 왜 이래? 어디 이렇게 비치고 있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
먹겠습니다.
시켜주세요. 유튜브 하지 말 걸 그랬나? <laughs> 그냥 미안해.
아니야, 잘 먹고 있어.
아니, 피곤해 보여서 미안하다고 한 거야.
아, 그래? 아, 에, 아니야.
피곤해 보여서.
일단 저녁 일정 나가기 전에 자야지.
푹 자, 푹.
형 뭐 할 거야?
잘 건데? <laughs> 뭐 하긴 잘 거야.
이제 걸어다니면 힘들어.
그러니까 자야 돼. 호텔이 달라서 저는 택시를 타고 이동하고 하겠습니다. 너무 졸립다. 택시 왔다. Hi. 체크인하고 좀 쉬겠습니다.
You know I don't play right, right. I put up a good fight. Just give me the word, I, uh-huh.
맛있는 거 먹고 술도 한잔하고 그럴 겁니다.
락, 소다 섞기, 물 섞기, 차 섞기, 물 섞기. 고구마 소주 있고, 맥소주 이건 그냥 보리 소주.
고구마 소주?
밤주 있고 유자, 귤, 레몬, 복숭아, 네, 우롱차, 진저에일, 오렌지, 사과 주스, 화이트 와인, 레드 와인, 일본주가 있어요. 日本酒.
취했습니다. 술을 좀 마셨습니다. 샴페인과 와인을 많이 마셨고요. 이제 술 너무 많이 먹어서 집에 갈 거예요.
많이 마셨어요?
숨차니. 에?
적당히 마셨어요?
78%?
아, 많이 드셨네요.
당신은요?
저는 그냥 저도 적당히 마셨습니다.
40%?
30%.
왜 이렇게 자꾸 이렇게 너무 이렇게 뭐라고 하지? 단어를?
깎이냐고요?
네.
아, 저는 금방 깨요.
술이 세서요?
센 건 아닌 것 같은데 금방 마시면은 바로 이렇게 올랐다가 바로 줄어드는 타입.
응. 그게 센 거야.
그런가?
난 술이 약해. 하여튼 오늘 하루 종일 얘랑 즐겁게 보냈다.
<laughs> 일기예요?
아침부터. 아침 8시부터.
진짜.
<laughs> 지금 몇 시야?
새벽 6시부터 문자하지 않았어요?
어제 새벽 2시에 연락하고 새벽 6시에 연락하고 4시간 빼고는 48시간 연락하고 있는데 지금.
맞네. 지겹네요.
하여튼 오늘 고맙고 이제 잘 가, 준호야. 안녕.
바이.
아, 진짜 커. 나보다 훨씬 커. <laughs> 저기 그가 뛰어옵니다. 그가 없어? 됐어 근데? 예! 입니다. 너무 잘생겼다. <laughs> 우리 메인 PD가 이 친구예요.